지금 보니까 서울시장 선거가 지금 또 진짜 최대 승부처죠.
네.
근데 요즘에 이 종묘 관련해 가지고 이게 지금 보니까 오늘 또 국가유산청에서 세계유산 개발 전에는 영향평가를 의무화하겠다.
네.
이게 국가유산청에서 시행령을 개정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종묘 관련된 건데 이게 누가 봐도 이거 오세훈 서울시장을 딱 겨냥을 한 거잖아요.
이게 제가 민주당이 참 감이 없다고 생각하는 게요. 오세훈 잡으려다 초과 삼간 태울 가능성이 높아요. 이걸 제가 선거에서 제가 만약 오세훈 캠프라면요. 어떻게 가냐면요. 지금 우리가 종묘 주변에만 무슨 이런 그 경관 평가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서울 강북 지역 가면은 모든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들이 전부 다 나중에 경관평가 대상입니다.
맞아요.
왜냐? 북한산과 불암산과 수락산과 도봉산과 밑에 있는 아파트들은요. 나중에 전부 다 그것 때문에 심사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말은 뭐냐면은 뭐 용마산 일대도 그래서 노도 강중의 모든 재건축 재개발은 앞으로 민주당이 이제 물먹이겠다는 식의 얘기가 되거든요.
맞아요. 다 책임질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상한 게요. 그래서 그 우리가 그 한번 홍콩을 생각해 보자는 거죠. 홍콩 섬도 가면 거기 빅토리아 섬 있고 그 빅토리아 섬 앞에 고층 그 빌딩들이 있는 거 보잖아요. 그다지 경관 안 이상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 상황에 대해 가지고 뭐 뉴욕에 가면 맨하탄 센트럴파크 가면요. 그 주변은 전부 다 고층 건물이에요.
고층 건물이에요. 예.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게 좀 이상한 게 종묘에서 우리가 봤을 때 종묘 정문이랑 종묘 전각이 바라보는 방향이 다르거든요. 종묘 전각이 바라보는 방향으로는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세운상가 올려도. 그러니까 지금 자꾸 뭔가 우리가 지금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종묘에서 밖을 바라본 view가 그렇게 중요하면은 앞으로 아무것도 못 지어요. 그러면은. 그리고 제가 그때 그래서 제 페이스북에다가 타지마할에서 밖을 바라본 view 사진도 올렸거든요. 타지마할을 우리가 앞을 보지 김정숙 여사가 타지마할 가셔가지고 타지마할에서 밖을 보는 방향으로 사진 찍으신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laughs>
타지마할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제 사진 찍은 거잖아요. 타지마할에서 밖을 보면요, 거기는 빈민가예요, 거의. 개발 저개발 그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죠. 타지마할을 이렇게 보고 사진을 찍지 이렇게 찍진 않죠.
우리가 종묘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사진을 찍지 종묘에서 바라보는 방향의 경관까지 챙기기 시작하면요.
네.
그렇게 따지면요, 강남역에 아니 그 강남에 테헤란로 가면 선릉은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선릉은 둘러보면 전부 다 그 빌딩 숲이거든요.
맞아요.
선릉은 뭐 그 유산 아닌가요?
아,
그리고 서울릉 뭐 동구릉 이런데 앞으로 다 그러면은 그것도 유네스코 뭐 어쩌고 하는 건데 앞으로 다 그거 안 할 건가요?
그러니까 저는 이 경관에 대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민주당이 너무 갖다 붙이는 식으로 하잖아요. 좀 이따 보십시오. 북한산 view를 가로막는 모든 건축을 막겠다? 노도 강중 들고 일어날 겁니다.
그렇죠. 태릉, 강릉에 있는 노원구, 의릉이 있는 동대문구, 선정릉, 헌인릉 인근의 강남구 구룡마을, 이거 다 영향 받습니다.
응? 아니 그리고 원래 이 좌파 그리고 또 공산주의 아니면 또 사회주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원래 이런 그 사람을 옥죄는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다 반대고 그래서 좀 심한 애들은 옛날에 이제 문화대혁명까지 하고 이렇게 한 건데, 예, 그 타지마할 앞에는 좀 빈빈 거예요.
타지마할 사진이 저거네요.
약간 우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저분들이야 뭐 하는 거겠지만은, 그러니까 경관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근데 타지마할 앞에 인도가 뭐 정화 사업 한다고 전 들어보지 못했거든요.
네. <laughs>
타지마할을 볼 때는 이제 저렇게 김정숙 여사 사진처럼 멋있는 건 보이지만은 타지마할에서 보이는 것까지 규제하려고 그러면은 장난 아니거든요. 실제로 여기도 이제 고도 제한 이런 건 있겠죠. 그런데 이걸 뭐 정비를 하거나 이런 것까지는 다 가지 않는 거거든요. 어떤 규제?
자, 그리고 이 대통령이 아예 대놓고 정원오 성동구청장을 아예 대놓고 그냥, 예? 칭찬을 했어요. 그랬더니 박주민 의원이 자기도 칭찬받았대요.
예.
예, 자기도 칭찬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아니 김종인 위원장하고 굉장히 관계가 좋고 굉장히 사랑받는 관계고 굉장히 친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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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또 김종인 위원장 최근에 또 뭐 라디오 방송 가가지고 또 오세훈 시장 만드시기에 또 1등 공신 예전에 또 많이 도와주셨던 분인데 또 왜 또 정원오 <laughs> 구청장 나오면 또 오 시장님이 또 어려울 것이야, 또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네. 네. 뭐 원래 김종인 위원장님이 선거가 이렇게 한 6개월, 1년 앞으로 다가오면은 메시지를 서서히 조율하시면서 이렇게 또 시시각각 메시지 내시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뭐 이게 서울시장 선거에 대한 마지막 언급도 아닐 것이고, 네, 저는 당연히 그냥 질문에 대한 답 정도로 이렇게 하신 걸 테고, 김종인 위원장님이 선거판을 읽는 건 타고나시기 때문에 그 메시지 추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메시지를. 자, 오세훈 시장님하고 뭐 저하고 이준석 대표하고는 개인적으로 자주 뵙기도 하고 했는데, 자, 인간적으로 보면 개인적인 관계로 보면 좀 난감할 수도 있고 계속 질문 많이 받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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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데 그때마다 질문에 대한 대답은 똑같습니다.
네,
인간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많은 대화를 나누고 정치적으로 지향점도 비슷하고 한데 국민의힘과는 연대할 수 없다.
네, 네. 아이고 지금 저 갈수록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국민의힘에 저랑 개인적으로 친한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조금은 지금 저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같이 하기 어렵다. 근데 이번에 뭐 특검이야 이번에 뭐 같이 좀 생각을 맞춰가는 과정이지만은 좀 저는 국민의힘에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저 변화도요. 막무가내로 저 장동혁 대표 끌어내린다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지금 저 장동혁 대표가 지금 대안으로 부상한 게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건데 뭐 대안의 대안은 뭐가 되는 거냐.
아니, 한동훈 전 대표가 대안이 될 수는 없습니까? 보시기에?
그러니까 한동훈이 싫어가지고 찾은 게 장동혁인데, 예, 그 몇 달 사이에 뭐 그때 그랬던 사람들이 갑자기 뭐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 것도 아닐 거고, 예, 그거는 뭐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저는 제가 예전에 2023년에 탈당해서 이제 개혁신당 차린다고 했을 때 우리가 저는 딱 그었어요. 12월 27일까지 나는 이 변화에 대한 조짐이 없으면 그냥 탈당하겠다 하고 저는 그냥 그 말 지켜서 탈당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약속했었죠. 거기, 예, 맞아요.
그러니까 깔끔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정치라는 거는. 내가 예를 들어 어떤 정치적 요구가 있으면은 나는 이것을 요구한다. 이것이 받아들여지면은 나는 뭐 같이 고민해 볼 것이고 아니면은 나는 내 행복하겠다. 그래야 사람들이 말의 무게가 이제 실리는 거거든요. 예. 개혁신당은 한 다음에 제가 아니 우리는 대선 완주할 것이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지 정치가 신뢰를 주는 것인데 뭐 계속 이렇게 막 질척거리는 것처럼 하는 것도 좀 그렇고 뭐 계속 간보는 것처럼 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거죠 지금 저는.